네, 잘 계신가요? 네, 오늘도 여전히 덕비입니다. 네, 오늘 소학집주는 선행편 음, 일곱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네, 같이 살펴보기로 해요. 네, 그 명도 선생의 말씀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네, 그 배우고 행함이, 그 행실과 학문이 다 이에 맞을 중자예요. 이에 적중한 자, 덕을 이룸이 되니, 그러니까 뭐 이에 알맞은 자, 덕을 이루게 되니, 재식이 명달하여, 그러니까 재주와 식견이 밝고 통달하여 가히 선에 나아갈 자를 취하여, 네, 이렇게 덕을 이룬 데다가 어, 재식이 명달한 사람을 가려가지고서 취해서 하여금 날마다 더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날마다 더 수련을 시키는 거죠. 하여금 날마다 그 업을 받게 해서 더욱더 고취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 배움이 밝고 덕이 높은 자를 선택해서 이 중에서 이렇게 훈련을 한 다음에 이런 결과물이 된 사람을 가려서 태학의 스승으로 삼고, 지금으로 치면 대학 교수를 삼는 거죠. 그리고 다음에 써 나누어 천하의 학교를 가르칠지니라. 그러니까 어, 제일 먼저 대학 교수를 <laughs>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 선생 뭐 이렇게 쭉 내려간다는, 응? 그런 비슷한 내용이죠. 예. 그 배움과 행실이 다 이에 알맞은 자가 덕을 이루게 되니 재식이 명달하여 가히 선에 나, 서, 가히 선에 나아갈 자를 취하여 하여금 날마다 그 업을 받게 해서 그 배움이 밝고 덕이 높은 자를 가려서 태학의 스승으로 삼고 다음에 써 나누어 천하의 학교를 가르칠지니라. 네. 중어시는 중어시는 위하버 소학 대학 지교자라. 이 성덕자 위사하고 취재식지 명달자 수기교하야 상자 사교 국학하고 기차이 분교 주현지학야라. 이렇게 보셔요.
자, 중허시란 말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에 알맞음은 음, 그 소학이나 대학의 가르침에 뭐 합함을 이룬 자라. 그리고 써 어, 덕을 이룬 자 스승으로 삼고 제식이 명달한 자를 취하여 그 가르침을 받게 하여, 그 중에서 일, 이 등 한 사람이죠. 뭐 등수를 매긴다면 그렇겠지만 이 중에 말하자면 평가가 가장 높은 사람이죠. 위인자가 하여금 그 중에 이제 출중한 사람이 하여금 그 어, 국학을 가르치게 되는 거죠. 뭐 학교 나라에 있는 가장 큰 대학을 얘기하겠죠. 국학을 가르치게 하고 그 다음에 써 나누어 그 밑에 이제 지방으로 내려가는 거죠. 주현의 학교를 가르침이라. 이에 알맞음은 소학과 대학의 가르침에 합함을 이름이라. 써 덕을 이룬 자를 스승으로 삼고 제식이 명달한 자를 취해서 그 가르침을 받게 하여 어, 그 중에 출중한 자가 하여금 국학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써 나누어 주현의 학교를 가르침이라. 그래서 어, 그 선비를 가려서 학교에 들어가게 하되, 이런 얘기. 학은 학교예요. 왜냐하면 현이 있고 주가 있기 때문에 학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스승을 가려 학교에 입학하게 하되, 이제 전에 맨 앞에 배웠죠. 그 고을에서 고을현이죠. 고을이 주에 올리거든. 그 현보다 주가 더 큰 도시죠. 주에 올리거든. 주가 그 고, 주, 그러니까 뭐 도청 소재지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어, 군 단위에서 올리면은, 어, 군 단위에서 도청 소재지로 어, 올리면은 주가 그 어, 도에서 주가 빈예로, 전에도 어, 앞에서 빈예라는 말을 했어요. 손님의 예로, 그러니까 함부로가 아니라 아주 정중히, 극진히 이런 얘기죠. 주가 빈예로 태학에 일으키거든 일어, 일어날 흥자는 추천하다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태학에 또 올리다 이런 얘기야. 승의 의미가 되지, 흥이나 승이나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음, 이게 이렇게 점점 음, 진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 빈예로 태학에 올리거든. 또 그러면 그 태학에서 그런 그 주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태학이 모을 취자죠. 태학이 모아서 가르쳐서, 모아 가르쳐서 해마다 그 이제 이 중에서 야, 걔 쓸만하더라. 걔 벼슬아치 어디로 꽂는 게 낫겠니? 이렇게 시험을 본 게 아니라 그동안 이제 채점을 하는 거예요. 뭐, 어?
실제로 어, 얘 품행이 어떤지 아니면은 뭐 학업 성적은 어떤지 학업 태도라든가 인성이라든가 이런 걸 다 채점하겠죠. 그래서 가르쳐서 해마다 그 중에서 그 어진 자나 잘하는 사람, 능한 자를 조정에 의논하니라. 이러이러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고 추천을 하겠죠. 선비를 가려 학교에 입학하게 하되 고 현이 주에 올리거든 주가 빈예로 태학에 올리거든 태학이 모아서 그들을 가르쳐서 해마다 그 어진 자나 능한 자를 조정에 의논하니라. 네. 그러면은 자, 현은 위현학이요 주는 위주학이니 얘기 왕제 있죠. 왕제왈 논정연후 관지라 하니라 뭐 이런 얘기예요. 왈자 있어서 그냥 둘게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현은 고을의 하, 학교를 이름인 거죠. 그리고 주는 주의 학교를 이름이니 왕제 이런 말이 있어요. 왕제 이르기를 그 이런 사람들 중에 이제 능한 자, 어진 자를 이렇게 의논을 하는 거예요. 서로 추천을 하는 거죠. 이 사람이 좋겠다. 어, 지금 이, 임명, 임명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논하여 의논하여 정한 연후에 관음 벼슬 시키다. 이렇게 벼슬 시킴이라. 현은 어, 현학을 이름이요 주는 주의 학교를 이름이니 왕제에 이르기를 의논하여 정한 연후에 벼슬 시킴이라. 네, 그 다음에 그래서 무릇 어, 가릴 선자죠. 무릇 선비를 가리는 법은 다 뭐예요? 이게 기본이란 말이야. 성품과 행실이 단정하고 깨끗해서 집에 거함에, 그러니까 사람이 행실이 지저분하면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집에 거함에, 이제 집에서는 부모 형제한테 효제하며 이 사람의 행실을 보는 거죠. 효제하며 또, 어, 그, 이 사람이 염치를 알아, 부끄러움을 알아. 염치와 예양, 예의죠. 예, 예로 사양함이죠. 예양이 있으며 이럴 줄 아는 거죠. 그리고 학업을 통하여 밝히며, 네, 좀, 음, 공부를 좀 할 줄 안단 말이죠. 어, 학업을 통하여 밝히며 그 다스리는 도, 대충의 벼, 어, 그 벼슬 아치로 나아가면은 음, 백성을 어떻게 좀 다스려야 하는지 그 정도 깜냥으로 조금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스리는 도를 깨달을 효자죠. 깨달아 달하는, 달한 자로서 하니라. 자, 써이는 자격에 써죠. 그러니까 선비를 가리는 법에 요로요로한 자격으로 써라 이런 얘기가 되죠. 네, 써먹으시면 돼요. 무릇 선비를 가리는 법은 다 성품과 행실이 단정하고 깨끗하여 지배감에 효제하며 염치와 예양이 있으며 학업을 통하여 밝히며 다스리는 도를 깨달아 달한 자로서 할지니라. 네, 주자왈 명도의 명도논 학제 가, 학제가 가장 본이 있으니 가제가 최위유본이니 독지에 미상불 개연 발탄야라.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주자의 주장이에요. 뭐 다른 사람이 볼 때 어, 명도 선생이 이 학제를 이렇게 말한 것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옛날 사람들은 우리가 지금 어, 학교가 무너지는 건 뭐예요? 경쟁 사회이기 때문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런데 옛날에 이렇게 경쟁하지 않았잖아요. 이게 공부하고 이러보면 사람의 그 어떤 개성이나 그 사람의 싹, 그 사람이 클 건지 안 클 건지 그거부터 보고 심성 보고 이런 사람의 덕망을 본 것이지 그 사람의 재주가 일, 이 등이고 이걸 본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굉장히 옛날 사람들은 인성에 근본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지금은 뭐예요? 재주에 근본하고 보니까 뭐 나만 아니면 돼, 뭐 나만이면 돼 이렇게 굉장히 이기적으로 변해서 그 애들이 뭐 그 무리에 들어가지 못하면은 뭐 왕따 되고 자살하고 막 이런 지경에 이르잖아요. 그러니까 사회적인 병폐가 되니까 그런 애들이 커서 부모가 되면 지금은 뭐예요? 다 정신병자가 많잖아요. 뭐, 뭐 살인사건 나고 그러면은 다 심신이 뭐 어떻고 또 뭐 정신병원에 입원하고 뭐 우울증 약을 먹고 다 대부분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부모가 올바라야 되는데 우리들이 점점 나약한 그, 아, 뭐 아이들을 그 애완동물 키우듯이 아주 보호하고 그렇게 키우다 보니 애들이 그 뭐 견디는 힘이 적잖아요. 스스로 자기 삶을 살아가는 게 잘 안 되니까 자꾸 유약하게 되고 그러니 어 뭐 사회적인 병폐가 생기는 거죠. 아유, 그러네요. 그래서 주자가 말하기를 명도 선생이 이런 얘기야. 명도가 학제를 논하는 것이, 명도 선생이 이 학제를 보면 아, 굉장히 진짜 훌륭한 것 같아요. 학제를 보면 이게 가장 기본이란 얘기지. 가장 기본이 있음이 되니 이런 얘기야. 어, 그렇죠. 인본의 주, 어, 그 기준 하니까. 그러니까 이걸 읽을 때마다 주자께서 이것을 읽음에 사람들은 어떤 서열을 자꾸 정하려 하니까 음, 이걸 놓치게 되는 거죠. 이것을 읽음에 일찍이 미상불이니까 일찍이 뭐뭐하지 않은 적이 없다 이런 얘기죠. 일찍이 개연이, 개연은 뭐예요? 슬플게 탄식할게죠. 아, 뭐 이렇게 한숨 쉬듯이 하는 거예요. 일찍이 개연이 감탄할 탄자죠. 감탄을 바라지 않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죠. 참 이게 오라. 그러니까 주자도 이렇게 했지만 제가 봐도 그래요. 예, 주자가 말하기를 명도가 학제를 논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 있음이 되니 이걸 읽을 때마다 그것을 읽음에 일찍이 개연이 감탄을 바라지 않을 수가 없는지라. 네, 이렇게 보겠죠. 이천 선생이, 자, 이천 선생도 훌륭해요. 여기 뭐 명도나 이천이나 뭐 동, 동생 형이잖아요. 자, 그러면 형의 영향을 받았겠죠. 자, 이천 선생이 자세히 학제를 보니, 자, 이천 선생이 어, 어떤 그 당시에 학제를 좀 보게 됐던가 봐요. 뭐 개혁하려고 그랬는지 학제를, 그러니까 자세히 학제를 보니까 대개 개자예요. 이것도 어, 대개는 써, 어, 생각하기를, 그러니까 대개 이위 이래야 돼. 이거는 사실 필요 없어요. 대개 써 생각하기를 학교는, 학교라는 것은 뭐냐? 예의를 서로 먼저 하는 곳이거늘, 뭐 어찌 보면, 어, 질서나 배려가 우선이란 얘기예요. 앞다투어서 하는 건 경쟁이잖아요. 그런데 예의라는 것은 그 사양지심이 있잖아요. 그 예라는 건 예, 양이 따라가거든요. 그리고 예, 양은 곧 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의 어, 기본 예의, 배려하고 존중하는 그런 곳인데 지금 뭐예요? 다투어 싸우게 하니까 이 당시에도 그랬던가 봐요. 그러니까 서로 먼저 하는 곳이거늘 예의를 먼저 하는 것인데 달마다 하여금 다투게 함이, 자, 이 당시에도 월말고사가 있었던가 보죠.
어, 자못 숫자 좀 생각보단 좀 더 이런 얘기죠. 자못 가르쳐 기르는 도가 아니니 서로 어, 뭐 경쟁하게 하는 것은 교양의 도가 아니니 청컨대. 그래서 학제를 보는 이유가 이렇게 하지 말고 그 명도 선생이 주창한 대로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죠. 청컨대 시험 보는 것을 고쳐서, 그러니까 시험을 고쳐서 과목으로 삼아서, 과목 같자죠. 과목으로 삼다는 얘기는 이게 시험을 봐서 똑같이 해서 시험을 봐서 네 잘하니 내 잘하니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맞춤식의 어, 그 가르침이란 얘기예요. 그, 어, 그의 그릇에 맞게 어, 이 사람이 좀, 음, 좀 쪼달리는 사람이다 하면은 좀 천천히 가고, 또 좀 빠른 사람은 좀 더 많이 가서 좀 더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그게 과, 과정으로 삼는다는 거야. 그래서 시험을 고쳐 과정으로 삼아서, 그래서 이제 잘 못해. 이르지 못할 바가 있거든. 잘 못하거든. 어때? 또 따로 개인 지도를 하는 거예요. 곧 학관이 불러서 가르치고, 이 당시에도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다시 거기다가 일 등, 이 등 뭐 이런 거를 수미양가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다시 그 고하, 높낮이면 일 등, 이 등 이런 얘기죠. 고하를 상고하여 정하지 아니하며. 네, 훌륭하셔요. 이런 건 보면. 이천 선생이 자세히 학제를 보니까 대개는 써 생각하기를 학교라는 것은 학교는 예의를 서로 먼저 하는 곳이거늘 달마다 하여금 다투게 함이 자못 가르쳐 기르는 도가 아니니 청컨대 시험 보기를 고쳐서 과목으로 삼아서 혹은 과정으로 삼아서 이르지 못할 바가 있거든 곧 학관이 불러서 가르치게 하고 다시 높고 낮음을 상고하여 정하지 아니하며. 진씨왈 어, 이천이, 이천 선생이 이천이 어, 상충 숭정전 설서 어, 할세 할까 할세 동손각 등과 함께 하야 하야가 좋겠다. 간상 국자감 조제라 이렇게 본 적이 있었다 이런 얘기네요. 손각도 유명한 사람이죠. 월사지쟁은 위월유 시이 교기 고하이니 시사지 쟁경야라 이렇게 봐야겠죠.
진씨가 말했어요. 진씨 말하기를 이천 선생이, 이천이 일찍이 숭정전 설서를 충원할 때, 충원할, 충원되었을 때, 어, 이제, 어, 이분 이천은 좀 따로 있었던가 봐요. 이때 숭정전에 이제, 어, 충원되어 있던 인원이었나 봐요. 근데 그 당시에 손각이 먼저 가 있었죠. 손각 등과 함께하여 더불어, 이런 얘기, 동은 손각 등과 더불어서 자세히 국자감, 그 당시에, 어, 교육 제도죠. 국자감 조제, 그러니까 제도죠. 가지조, 제도 제자죠. 국자감 제도를 본 적이 있었다, 이런 게 본지라, 이런 게 본지라. 그래, 그래 보니까, 어, 그 월말 시험을 매번 봤단 말이지. 달로 하여금 다투게 함은, 여기서 달로 다투게, 월사지쟁은 달마다 시험이 있었어 그 높고 낮음을 비교할 교죠. 비교함을 이름이니 이것이 하여금, 이것은 하여금 다투어, 어, 다투게 함이라. 쟁경, 경쟁이죠. 진씨 말하기를 이천이 일찍이 숭전, 숭정전 설서에 충원됐을 때 손각 등과 함께하여 더불어 자세히 국자감 조제를 본 적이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월사지쟁은 달마다 시험을 두었어 고, 그 고하를 비교함을 이름이니 이는 하여금 다투게 함이라. 읽겠습니다. 네, 어디부터 했나요? 오, 많이 했나 봐요. 오, 언제 이렇게 갔을까요? 기학행이 개중어 시자위 성덕이니 취재식 명달 가진어 선자하야 사, 사일수 기업하야 택기학명 덕존자하야 위태학지사하고 자이분교천하지학이니라. 중어시는 위하버 소학대학 지교자라 기성덕자 위사하고 취재식지 명달자수 기교하야 상자사교 사교 국학하고 기차이 분교 주현지학야라. 택사 입학하대 현이 승지주어든 주빈 흥어 태학이어든 대학 취 교지하야 새로운 기 현자 능자 어존이라. 현은 위현하기요 주는 위주하기니 왕제왈 논정연후 관지라. 범선사지법 분계의 성행단결하야 거가효제하며 유렴치예양하며 통명학업하며 효달치도자니라. 주자왈명도 논학제가 최위 최위유본이니 독지에 미상불개연 발탄야라. 이천선생이 간상학제하니 대개는 이위학교는 예의 상선지지연 이월사지쟁이 수비 교양지도이니 청계, 청계시 위과하야 유소 미지어든 즉 학관이 소위 교지하여 하고 갱불고정고하하며 진시왈 이천이 상충숭정전 설서할세 동손각 등하야 간상국자감 조제라. 월사지쟁은 위월유시 교기고하이니 시사지 쟁경야라.